좋은신문티비입니다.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임원 보고하고 감사패 전달하고.
우리 속회 기도 해야죠. 우리 예수 형님, 우리 서기 보고해 주십시오.
전영위원 조직 보고하겠습니다. 전영위원장 이광호 목사, 전영위원 서기 임혜영 목사, 전영위원 이은철 목사, 박성천 목사, 차동진 목사, 윤영민 목사, 최영각 목사, 김성은 목사. 네, 임원 조각 보고하겠습니다. 노회장 신동선 목사, 부노회장 김성은 목사, 장로 부노회장 김창길 장로, 서기 조영민 목사, 부서기 이청일 목사, 회록서기 김주희 목사, 부회록서기 문석기 목사, 회계 조성수 장로, 부회계 김태영 장로. 총회 총대 보고하겠습니다.
임원 받고.
아, 예.
예, 임원 이렇게 팔십칠 회기, 팔십팔 회기 임원이 이렇게 전형에서 어, 상의해서 나왔습니다. 여러분, 갑을 어떻게 할까요? 물어야 되겠죠. 네, 어떻게 할까요? 네, 받기로 동의 들어왔습니다. 제청 들어왔습니다. 가하면 이해하십시오. 예. 아니면 아니라 하십시오. 네, 임원 이렇게 되었으면 네, 정부 전형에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네, 받기로 동의 나왔습니다. 제청 나왔습니다. 가하면 이해하십시오. 예. 아니면 아니라 하십시오. 파견
지엠에스 이사 김성훈 목사, 기독신문 이사 양우영 장로.
어떻게 할까요? 네, 동의 나왔습니다. 제청 나왔습니다. 가하면 이해하십시오. 예. 아니면 아니라 하십시오. 예, 우리 파견 이사 이렇게 선출되었습니다.
동명교회 당회장 신동선 목사. 귀 교회는 항상 노회 발전에 앞장서시는 교회로서 이번 서강노회 제팔십칠 회 정기회를 맞아 노회를 개최하도록 귀한 장소를 마련해 주시고 당회와 온 교회가 물심양면으로 부족함 없는 호의를 베풀어 주셨기에 이에 본 노회는 깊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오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서강노회 노회장 김성원 목사.
어, 한 해 동안 에, 많이 부족했습니다. 에, 더 낮은 자리로 가서 더 섬기는 어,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새로 출범하는 우리 팔십칠 회기, 팔십팔 회기 우리 어, 노회장님과 임원들의 에, 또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어, 일이 되기를 원하고, 우리, 우리 한꺼번에 인사하고 박수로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차렷 경례.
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부족하지만 또 한 회기 동안, 두 회기죠. 일 년 동안 성심을 다해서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에 우리 증경 노회장님 또 직전 노회장님이 워낙 잘해 놓으셔서 저는 길 닦아놓는데 열심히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서기 진행해 주십시오.
앞에 하늘소망교회 당회장 김성원 목사, 귀하는 서강노회 제사십삼 대 노회장으로 일하시며 노회의 발전과 화평에 힘쓰셨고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그 직을 수행하시어 솔선수범하여 본을 보이고 모든 노회원들에게 귀감이 되었기에 이에 본 노회는 깊은 감사의 마음과 사랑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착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오일 대한예수교장로회 서강노회 노회장 신동선 목사.
좋은신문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